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 트럭커입니다. 오늘은 2021년 11월 28일 일요일 아침입니다. 아침에 짐을 실었고요.
500m 앞 조일제지 사거리에서 시흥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도착지는 강서구 마곡동. 예, 보다시피 원룸 이사 정도의 이사입니다.
300m 앞 조일제지 사거리에서 시흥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예, 지금 이삿짐을 가지고 출발했고요. 이제 도착지 가서 물건 잘 내리고 또 연결하겠습니다.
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 이삿짐은 스테인리스 선반 하나 하고 오븐 하나, 그 다음에 나무 선반 하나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 다음에 박스 한 10개 정도 수준이고요.
1km 앞 옥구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예, 원룸 이사 정도 수준인데 그렇게 무거운 짐이 없어서 쉽게 실었습니다. 예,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고요. 다행히 또 남자분이 있어서 또 도와주셔서 더 쉽게 실었습니다.
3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지금 제가 여기 옥구고가를 지나가고 있고요. 도착 시간은 10시 반.
500m 앞 옥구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예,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도 시작합니다. 여러분도 안전 운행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이따 뵙겠습니다. 이 트럭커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전 일을 마쳤습니다. 지금 이제 인천으로 복귀 중이고요. 복귀하면은 11시 40분, 그러면은 오후가 1시 10분에 예약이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중간에 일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잘 맞추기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냅두고 오후 일정으로 진행합니다. 그냥 편안하게 진행하면 될 거고요. 시간이 남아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여기서 일찍 시작해서 여유가 있습니다. 오후에 짐 옮겨주는 것만 하면 오늘 일과는 끝일 거예요. 지금 오늘은 이삿짐이었는데 보다시피 짐은 많지 않고 가볍고 또 남자분이 한 분이 도와주셔서
전방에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.
좀 쉬웠습니다.
너무 쉬웠어요, 짐이.
1km 앞 신월 IC에서 인천, 부천 방면 오른쪽 경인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
그리고 라보짐밖에 안 되는 사이즈라서 너무 쉬웠고요. 그 다음에 오후는 가전제품 3개인데 그걸 잘 포장해서 이쁘장하게 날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.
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.
오후에 1시 10분쯤에 가서 만나서 움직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집에서 12시 한 50분쯤 나가서 대기하면 될 것 같아요.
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집에서 20분이면 충분하니까. 그러면은 12시 50분, 대략 1시간 정도 점심시간이 되네요. 느긋하게 점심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도 항상 안전운행 하시고요. 즐거운 휴일 되세요. 지금까지 이 트럭커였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 트럭커입니다. 긴급오다 하나 잡았어요.
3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라보짐인데 약 한 6km 이동하는 거고요. 예, 점심 먹으러 가다가 잡았습니다. 이거 내려드리고 점심 먹으면은 먹을 시간 있을라나 할 정도로 좀 빠듯합니다. 짐은 저거 쓰레기예요. 쓰레기라기보다 뭐냐면은 강화마루 집에서 작업하고 남은 것들, 남은 자재들. 그래서 이 자재로 노인정 바닥을 해주시려고 그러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가는데, 지금 이제 도배를 배우시는 분인데 도배만 배웠지 이 바닥을 안 배우셔서, 근데 비슷비슷하니까 하실 일이라 봅니다. 저희 아는 형님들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아예 인테리어 사업을 하시는데, 예, 이분도 이렇게 잘 되시리라 믿고, 예, 물론 자꾸 이 도움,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자원봉사 하신다 해서 가격을 좀 싸게 해드렸어요. 서로 돕고 사는 거라니까 그냥. 근데 짐이 많긴 해요. 지금 보시는 거에 곱하기 2예요. 예. 다를 찍지 못하고 그거만 찍었는데 그것만인 줄 알았더니만은 또 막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구루 내려드리고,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긴급으로 해서 내려드리고 가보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 트럭커였습니다.
1km 앞 주저골 삼거리에서 남동산.
안녕하세요, 이트럭커입니다. 지금 이 세 개를 다 옮겨드렸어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세 군데가 다 틀렸고 찾아오는 거였는데, 첫 번째 짐은 2, 3인용 소파 스툴 포함, 두 번째 짐은 더블 침대 깔판 그리고 침구류, 세 번째 짐은
이어서 70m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9kg LG트롬 건조기를 한 군데 옮겨드리는 거였어요. 잘 옮겨드렸고, 그 건조기는 약 한 50kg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 LG트롬이라서. 그래서 그거는 드럼 세탁기 커버를 이용해서 싸서 옮겼고요. 그 다음에 침구류가 진짜 침구류였습니다. 뭐냐면은 그러니까 요 플러스 이불에다가 퀸 매트리스 깔판, 이 침구류가 문제였어요.
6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침구류는 쌀 수 있는 게 없어서 급한 대로 퀸 매트리스 커버로 싸서 했고 날랐습니다.
이어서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
1km 앞 큰방죽 사거리에서 소래 남동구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소파는 그냥 실었고요. 소파는 2, 3인용 소파라서 조금, 그러니까 한 180 정도 나와요. 그래서 그냥 그대로 싣고 날랐고요.
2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다 날라드리고 지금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.
이어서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늘 하루도 여러분도 돈 많이 버셨고 안전운행 하셨길 빌며 즐거운 토요일 저녁 되세요. 행복한 저녁 되세요. 지금까지 이 트럭커였습니다. 오늘의 한마디?
500m 앞 큰방죽 사거리에서 소래 남동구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오늘의 한마디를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, 별다른 거 없었어요. 오늘은 짐들이 좋고 고객님들이 잘 도와주셔서 잘 끝났습니다.
300m 앞 큰방죽 사거리에서 소래 남동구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어려운 건 없었고요. 역시 세탁기나 건조기나 이런 거는 커버 씌워서 밀어 들어 올리면 쉽게 실리고요. 역시 같이 가주신 고객님이 여성분이라서 그냥 제가 알아서 싣고 약간 약간 이제 좀 도와주시는 거 이 정도로 했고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제 퀸 매트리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하면은 매트리스 커버가 다 작살나요. 그래서 그거는 좀 들어달라 그랬고, 근데도 매트리스 커버가 빵빵 났대요. 또 꾸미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다른 건 없습니다. 예, 어쨌든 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도 즐거운 저녁 되시고 행복한 저녁 되세요.
1km 앞 도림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80m 앞 우회전입니다.
지금까지 이 트럭커였습니다.